자, 차를 움직이기 전에 ESC를 먼저 꺼야 됩니다. 요게 좀 부팅이 돼야 돼 가지고 잠깐만 기다리겠습니다. 여기 퀵으로도 가가지고요. 요거 길게 계속 그렇게 하겠다고 이걸 해줘야 됩니다. 이제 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로터스의 현재 유일한 two-door 내연기관 midship 스포츠카인 에미라의 V6 자동 변속기 모델입니다. 이 차를 저희 채널에서 항상 리뷰하는 Winding Road에서 타보겠습니다. 이 차는 6기통 3.5 슈퍼차저 엔진으로 405마력과 42.8 토크를 냅니다. 그리고 이 차를 움직이는 변속기는요, 일본 아이신에서 납품하는, 그 대신에 로터스가 IPS라고 이름을 붙인 6단 토크 컨버터 변속기를 통해서 뒷바퀴를 움직이는 midship 엔진 스포츠카입니다. 이 차의 몸무게는 1500kg이고요. 이 차의 휠베이스는 2570mm로 매우 컴팩트합니다. 그리고 이 차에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는 원래는 앞에는 245, 뒤에는 305 사이즈의 20인치 타이어여야 되는데 이 차는 앞에는 245, 35 그 20인치가 맞는데 뒤에는 아마 이거 한 대분의 타이어를 구하기 어려워서 그랬을 거예요. 이 윈터 타이어의 권장 사이즈인 285, 30, 20 사이즈에 그 대신에 앞뒤의 제품은 똑같은 피렐리 P0가 꼽혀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이 차가 가진 주행 모드를 다 활용을 해볼 겁니다. 항상 시동을 걸 때마다 시작되는 투어 모드로 하고요. 그 다음에는 스포츠 모드로 할 겁니다. 하나를 더 이렇게 내리면 스포츠 모드가 되죠. 그리고 이제 그 가는 길에는 그렇게 하고 오는 길에는 이 차가 이제 드라이버 패키지가 있는 그 차종이어 가지고 트랙 모드, 여기 지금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는데 이 트랙 모드를 넣으려면 차의 속도가 10km 아래로 매우 느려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출발할 때 ESC를 미리 껐잖아요. 그것도 차의 속도가 10km 아래에서 구르는 정도로만 갈 때만 ESC off를 하는 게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맘때는 아니죠. 여기서 이 코스에서 그러니까 이 에미라의 4기통 2.0 그 엔진을 좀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 차와 이 차를 보시면 좀 좋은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영상과 이 영상을 보시면. 자, 저의 오른쪽에는 항상 함께 해주는 저의 winding 친구가 타고 있습니다. 지금 세팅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주행 모드는 투어입니다. 그리고 뭐 따로 제가 만질 게 없어요. ESC만 껐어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갑니다.
엑셀 밟은 깊이를 살짝 줬는데 바로 shift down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RPM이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그런데도 기어를 올릴 때마다 굉장히 좀 직결감이 좋다라고 느껴지게 지금도 이제 코너에서 알아서 속도가 줄어드니까 downshift를 해가지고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네. 근데 아무래도 지금 투어 모드니까 shift up은 좀 빨리빨리 하는 편이네요. 지금 이렇게 엔진 회전이 중간 영역일 때 그때부터 이미 뒤에서 들리는 에델브록의 스포차저라고 하죠. 그 소리는 상당히 매혹적으로 들립니다. 근데 도심에서 사실 그러니까 2000rpm 아래로 낮은 RPM으로 갈 때는 이 소리가 나긴 나는데 매우 좀 간드러지게 나거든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잘 들려요. 자, 조금 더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이 레드 존 가까이 될 때 이 소리가 짜릿해지는 게 더 좋아지네요. 근데 정말 이 코너가 많은 길을 주행하는 게 이렇게 쉽게 느껴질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얘는 downshift를 할 때도 좀 약간 거칠음이 남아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가 전혀 불쾌하지가 않아요, 운전자가. 그리고 이제 속도가 많이 높아지니까 얘가 앞차축에 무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좀 앞에서의 접지력이 살짝 희미해지는 느낌은 있네요. 네, 여기서는 제가 좀 저거를 했습니다. 뭐죠? 패드를 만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투어 모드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여기 스포츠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얘가 드라이버 팩이 있으면은 가변 배기가 같이 들어가거든요. 저 뒤에 배기음도 조금 뭔가 달라졌어요. 자, 일단은 오토매틱으로 가봅니다.
근데 스포츠 모드도 지금은 일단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shift up을 좀 빨리 하는 편입니다. 근데 얘가 기어가 6단까지 밖에 없다 보니까요, 그냥 웬만한 상황은 2단, 3단으로 다 해결을 해버려요. 근데 조금만 브레이크를 밟아가지고 속도를 낮추면은 알아서 방방거리면서 기어를 낮춰놔요. 그게 일품입니다, 아주. 그리고 엑셀을 놓을 때는 살짝 뒤에서 이 팝콘 소리 비슷하게, 근데 저게 어떤 연료를 태워가지고 내는 그런 misfiring 소리는 아니에요, 또. 자, 여기 방지턱들 좀 넘은 다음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타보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네, 스포츠 모드까지는요, 얘가 트랙 모드가 하나 더 있어서 그런지 그 기어를 좀 빨리빨리 upshift를 하는 편이에요. 아, 근데 <laughs> 너무 기분 좋아요, 이렇게 차를 운전해 나가는 게. 그리고 엑셀을 이렇게 밟다가 놓으면은 몸도 앞으로 확 숙여지거든요. 네, 제 변속기의 직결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우, 아주 그냥 그치, 수동을 잘하는 사람이 클러치를 빨리 밟았다 떼는 그런 느낌으로 변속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로터스 애호가들은 이 자동 변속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해요. 근데 솔직히 공감이 안 됩니다, 그러시는 이유에 대해서는. 네, 여기서는 좀 제가 패드를 써야 되네요. 아, 너무 잘 움직여요. 너무 진짜. 근데도 위험하다는 생각은 하나도 안 들어요. 제가 이 차의 한계까지 가지 못했나 봅니다. 여기까지가 투어 모드와 스포츠 모드였고요. 잠시 뒤에 이제 하나 더 남은 트랙 모드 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포츠 모드에 하나 더 위로 있는 트랙 모드입니다. 제가 이제 얘가 출발한 직후에 ESC를 꺼야 돼 가지고 트랙 모드 넣는 것도 얘는 조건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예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기 전에 넣어놓고 하는 게 더 속이 편하더라고요. 자, 지금 자동으로 1단인데 네, 트랙 모드답게 기어를 안 올리고 있죠. 자, 여기서는 또 어떤 거를 얘는 보여줄까요? 자, 가보면 답을 알 수 있겠죠. 뭐 다른 거 만질 게 없기 때문에 출발하겠습니다. 갑니다. 제 마음의 불을 알았는지 119 차가 지나가요. 네, 지금 아주 잠깐 동안 좀 가속이 안 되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좀 줬습니다. 기어도 아주 깔끔하게, 네, 저의 마음을 읽는 것처럼 그렇게 해줘요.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어떤 감쇄력이 조절식은 아니지만 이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정말 이런 길하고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아주 높은 RPM을 썼다가 엑셀을 놓으면요, 그러니까 수동 변속기 기준으로 그러니까 낮은 기어에 놓고 그러니까 거의 full RPM에서 엑셀을 놓은 것처럼 이렇게 움찔움찔 앞으로 합니다. 네. 아, 정말 자유자재로 코너를 요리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가 앞차축의 움직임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오히려 뒤가 그거에 비해서 느리다고 느껴질 정도예요. 네. 근데 좀 요런 종류의 세팅이 운전자한테는 좀 더 안심하고 차를 몰아붙일 수 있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슈퍼차저 소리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 네. 자, 잠깐 흥분을 가라앉히고 여기서 뭐 따로 만질 게 없어요. 그냥 가속방지선 넘은 다음에 정신 차리고 한 번만 더 좀 피치를 올려 보겠습니다. 네. 이 TOUR, SPORT, TRACK 모드끼리의 각각의 차이를 좀 많이, 많이 설정해 놨네요. 자, 가봅니다.
지금도 좀 늦게 느껴지는 게, 네, 앞은 휙휙 도는데 뒤는 그거에 비해서 좀 한 박자씩 늦게 따라오는 느낌이에요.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제가 패드를 좀 썼습니다. 얘가 그러니까 2단까지는 굉장히 RPM을 높게 높게 쓰는데 3단 이후부터는 트랙 모드인데도 빨리빨리 좀 기어를 높이는 느낌이 강해가지고요. 아, 얘는 트랙 모드에 놓더라도, 그러니까 트랙 모드에다가 매뉴얼에 놓더라도 RPM을 다 쓰면은 그러면은 자동으로 shift up이 되네요. 제가 그 작년에 가을에 만나봤던 이 사기통 모델이 아까 낮에 다른 코스에서 타봤을 때는 이 차랑 빠르기 면에서 크게 차이가 없다고 느껴졌는데, 아, 그래도 좀 차이가 있어요. 네. 그 40마력 차이만큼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 둘이 좀 비슷한 성능은 수치상에 보이는 제로백까지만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자, 가봅니다. 이 트랙 모드하고 매뉴얼에 놓더라도 운전자가 레드 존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정말 앞에 길 모양에만 집중해서 운전할 수가 있어요. 아, 벌써 길이 끝나요. 너무 싫어요. <laughs> 자, 뭐 그래도 이제 디스크가 좀 열을 받았네요. 주행 모드를 TOUR 모드로 놓고요.
저도 좀 정신을 차리고 이 차에 대한 총평을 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차를 좀 이 차가 매력을 다 발산할 수 있는 코스에서도 타봤는데 만약에 이 차한테서의 끌림이 느껴지지 않는다면요, 아마도 여러분의 심장은 많이 좀 식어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즐거운데, 그리고 만약에 이 차에 대해서 이제 구입 직전까지 갔는데 이런 것까지를, 이런 매력까지를 보고서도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는다면요, 네, 그게 오히려 좀 이상한 일이 아닌가 좀 싶거든요. 그리고 이 IPS 변속기는 물론 방식은 매우 요즘 기준으로는 좀 올드하지만, 근데 이 재미를 주는 그런 능력에 있어서만큼은 전혀 올드하지가 않았습니다. 이상으로 로터스 에미라 V6 오토매틱의 Winding Road에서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 차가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의 영상이 차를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